구약의 다니엘은 탁월한 영을 지닌 자로 칭송을 받았습니다. 오늘 본문이 다니엘을 향한 말입니다. 그는 뛰어난 지혜를 지닌 축복을 받았습니다. 또 다른 예로 솔로몬 왕은 예수님이 오시기 전까지 가장 지혜로운 사람으로 존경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다니엘과 솔로몬의 탁월함과 지혜를 칭송하더라도 신약에 속한 우리에게는 그 둘에게 없었던 그리스도가 계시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리스도가 우리의 지혜가 되십니다. 골로새서 2장 3절은 그리스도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달리 말하면 예수님은 모든 지혜와 지식이 형상화되어 우리 가운데 나타나신 분이라는 거예요. 그분은 지혜와 지식의 화신입니다. 그분은 지혜와 지식의 결정체고 근원이십니다. 고린도전서 1장 30절에 의하면 바로 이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지혜가 되신다고 말합니다. 너희는 하나님께로부터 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예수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가 되셨으니. 할렐루야. 여러분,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그분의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를 누릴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진 자들인 것입니다. 그게 바로 그리스도인이에요. 이 지혜는 솔로몬이 지닌 것보다 훨씬 크고 나은 것입니다. 예수님은 솔로몬에게 지혜를 주신 분이잖아요. 근데 바로 그 지혜를 주신 그분이 오늘 우리 안에 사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훨씬 뛰어난 거죠. 우리가 예수님을 삶의 주님으로 삼을 때에, 예수님이 나의 마음에 거하실 때에 그 지혜도 우리 안에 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혜는 다른 데 있지 않아요. 예수 안에 있고 예수가 그분이고 그리고 그 지혜가 우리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나의 구원자와 주님이 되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지혜가 되시기도 한다는 것이요. 우리의 지혜입니다. 이 말은 우리가 더 이상 어리석게 살지 않고 멍청하게 살지 않고 현명하고 총명한 삶을 살 수 있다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렇게 확언해야 합니다. 그리스도가 나의 지혜이므로 나는 항상 지혜롭게 말하고 생각하고 행동합니다. 주님께서 내게 지혜의 마음을 부어주시니 나는 지혜로운 삶을 삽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것이 여러분의 확언이 되고 여러분의 고백이 되어야 됩니다. 당연하죠. 그리스도가 내 안에 계시니. 이사야 11장 2절에 하나님의 영을 지혜와 총명의 영이요 모략과 재능의 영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 영이 오늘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겁니다. 우린 더 이상 어리석거나 아둔한 사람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영을 받은 자요, 지혜의 근원 되시는 주 예수님을 모시고 있는 자들입니다. 그러므로 날마다 그 지혜와 총명으로 우리는 살아갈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오늘 기억해야 할 말씀이 있습니다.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여러분, 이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매 순간마다 여러분의 기분대로 하지 마세요. 여러분의 감정대로 하지 마세요. 여러분의 생각만으로 살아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범사에, 모든 일에, 매 순간마다 하나님의 지혜와 인도하심을 구하며 그분을 인정하는 것이죠. 그것이 출발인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는 멍청하게 살지 않습니다. 아둔하게 살지 않습니다. 어리석게 살지 않습니다. 우리는 탁월한 지혜로 현명하게 인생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인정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고 살 때에 하나님은 지혜와 총명으로 승리의 삶을 살도록 우리를 인도하실 것입니다. 오, 주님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 지혜로 여러분의 가정의 일을, 여러분의 자녀의 일을, 여러분의 직장과 사업과 학업의 일을, 여러분의 사역을, 여러분의 건강과 재정에 관한 모든 것을 탁월하게 경영하도록 주님이 인도하실 것입니다. 세상의 어떤 지혜보다 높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지혜와 총명으로 우리에게 허락하신 풍성하고 복된 삶을 만들어 가시고 누리며 살아가기를 우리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